야, 프리즌, 야. 너 여기, 야, 너, 너가 여기, 너가 여길 왜 와? 잠깐만, 야. 너 프리즌 뭐야? 네가 왜 왔어? 야, 잠깐만. 프리즌이 왔다고? 아니, 프리즌이 왔다고? 좀, 아. 이재명 화이팅! 이재명 화이팅! 이재명 지지합니다. 끊기나요? 끊기나요? 혹시 지금도 끊겨요? 아, 디씨 이제 안 하는데. 아니, 근데, 요 프리즌이, 아니, 아니, 디씨 안, 디씨 안 해요. 프리즌이, 제가 요, 현수 그분이랑, 요 프리즌 두 분이랑 둘 다 대리를 띱니다. 아니, 그 롤에서도 대리가 있잖아요. 요 브롤에서도 대리가 있거든요? 아니, 프리즌, 아니, 그 프리즌님, 너 대리, 대리하세요, 혹시? 대리하세요, 프리즌? 아니, 프리즌님 혹시 대리하세요? 아, 새벽 이야기는 그거 나오잖아. 그, 그 사진 나오잖아, 그 사진. 진짜 본 적은 없긴 한데, 어, 브롤 오빠 약간 비슷한 느낌. 현- 대리 안 해요? 프리즌이 대리 안 한다고? 잠깐만, 아, 잠깐만요. 저, 아, 잠깐만요. 저 프리즌, 저 프리즌 좀 보고 올게요. 잠깐만요. 제 태블릿으로 계정 있거든요. 아, 저 강민, 역시, 아, 진짜 역시, 야, 매운들이면 강평, 진짜. 저, 저 태블릿 가져올게요. 아, 내가 태블릿, 태블릿. 자, 프리즌 제가, 제가, 제가 이렇게 가져왔거든요? <laughs> 노들, 노들. 아, 자꾸 그런 데 치지 말라니까, 그냥. 어, 생각해보니까 꺼, 이거 꺼졌는데, 이거 꺼졌는데? 아, 잠깐 충전기 갖고 올게. 아빠 가져왔는데요. 네. 근데, 아, 근데 그 프리, 프리즌 아시는 분들이 좀 좋을 것 같은데, 아니, 슬로스 갤러리보다는 그 수리, 수학 잘하는 법, 거기가. 아니, 이거, 이거, 아니, 그 태블릿, 이거 삼성. 어. 내가 좋을까, 이거? 내가 좋을까? 아, 예.
아, 저거 그냥 진짜. 저거 그냥 성격 어디 안 간다고, 진짜. 아, 근데 프리, 아니, 근데 프리즌 얘 약간 안티팬 있어요, 얘가. 그, 알프리, 아니, 근데, 아니, 얘가, 너, 아니, 시우야, 너 브롤 하지? 이 사람 그, 그 사람보다 대리 뛰는 사람이거든? 브롤 대리? 아니, 그, 아, 수문젤이요? 제가 또 수문, 제가 또 수문젤, 프리 농수를 제가 많이 하긴 하죠, 또. 아, 아빠가 와, 아빠가 가지고 이런 충전 이걸. 어? 아니, 프리즌, 얘 분명히 시우였어요, 얘가? 분명히 시우였어요? 아, 근데, 제가 또 프리, 프리즌이 안티팬이 있어요. 프리즌, 알프리즌. 아니야, 아니, 그니까 음지가, 음지가 아니라 알프리즌 막, 표지파, 뭐, 다, 아, 다, 어, 제가 프리즌에 너 안티팬인데 그, 걔 닉네임 말해도 돼, 혹시? 얘가 안, 얘가 그 안티팬 맞거든? 걔 유명한, 얘가 브롤, 브롤 하면서, 브롤 튜브에서 악플 막 많이 남기고 다니는데, 너도, 너 그 안티팬인 것 같아. 왜냐면, 그 닉네임 말해도 돼, 잠깐만. 혹시 알고 있는지 모르겠는데, 그 알프리즌 막 답답벌 주제에 나댄 막 이렇게, 얘도, 얘가가, 아니, 프리즌을, 프리즌이나 얘가, 뭔가 약간 좀 이상하게 평판이 안 좋다고 말했어요. 왜냐면은 제가 부계를 들어가 봤는데, 어, 프리즌 얘가, 아니, 이거 제가, 아니, 제가 그냥 아예 그 띄워놓을게요. 그, 채널 설명란에 제 부, 브롤 친추코드 띄워놓을게요. 그러니까, 야, 뭐, 프리즌, 아니, 애초에 브롤 세계관 자체가 좀 제가 좁아, 좁아가지고, 그러니까 이제 구독자 전체, 구독자 이게, 최대 구독자, 한국 내에서는 그 최대 구독자가 가재면보다 적어요. <laughs> 최대 구독자가 가재면보다 적어요. 네, 그래서, 아, 자, 좀 있으면 먹, 어쨌든 뭐, 거의 다, 약간 음, 약간 음지 쪽이에요. <laughs> 브롤 대회? 시청자 참여? 아니, 저, 정원님이 저를 아신다니 심장이 떨려. 아니, 저, 아니, 근데, 저 언, 언제부터 알고 있었어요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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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몇 살이냐고요? 그, 열세 살입니다. 지금 한국 나이로 열세 살입니다. 알프리즌 얘가 이겁니다. 제가 알프리즌, 뭐냐, 알프리즌이 얘거든요. 이렇게 생겼는데 프리즌. 약간 안 보이죠?
피아제식이가 그냥 피아제 운기뛰는 포물선을 왜 구해? 내가 그런 걸 왜 구해? 아니 여러분들 왜 도네이션을, 아니 영도 열었는데 왜 <laughs> 아무도 안 쏘지? 영도 많이 많이 싸주세요. 아, 저, 야, 야, 오이오이야. 너, 너 홀 언제? 너 마을 언제 싸? 너 오이오이야.
아니 프리즌아, 너 지금 내가 나가지 마라. 너 나가지 마라. <laughs> 야, 너, 너 이거 해명해. 너 지금 너 프리즌 너 지금 야, 너 지금 너 지금 당장 야, 너 이거 뭐야 너? 응? 너 현성이 신상 뭐야? 너 현성이 너 현성이 신상 저거 왜 깠어? 이거 뭐야? 너 현성 너 현성이 신상 왜 깠어? 야, 너 지금 현, 너, 너 현성이 신상 왜 깠어? 너 이거 뭐야? 너 어떻게 시- 너 뭐야 이거? 너 지금 그냥 현성이 신상을 왜 깠냐고 임마. 이거 뭐야 이거? 너 지금 이렇게 남의 신상 까도 돼, 야. <laughs> 근데 뭐 제가 이제 윤석열 위- 비상계엄 이것도 잘 다 알아봤고 이제 오늘 그 다음에는 알프리즌에 대해서 <laughs> 알아보는 시간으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알프리즌 오늘은 알프리즌 알아보기로 주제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브겔 아, 이거 아니야. 이거 브롤로 치면 안 되고 브겔로 쳐야 돼. 브겔 브롤 스타즈 갤로리를 까야 돼. 알패스가 아니라 임마. 알패스가 어? 브겔 프리즌 <laughs> 알프 프리즌 브롤. 자, 이렇게 딱 검색을 하면은 프리즌과 일 대일 하실 분. 어? 잠깐만. 계엄 성공했으면 내가 이 방송 할, 이 방송 나 못하고 있어. 이거 난세 영웅은 뭔 난세 영웅이야 그냥. 어? 아, 저 홍주, 홍준표랑 유시민 투는 봤어요. 저 그거 홍, 홍준표랑 유시민 투는 봤습니다. 아니, 아니 프리즌 이거 왜 이렇게 약간 잠깐만요. 이거 알프리즌이 내가 대통령으로 컨셉 잘 컨셉을 그냥 어?
알프리즌 알프리즌 이거 브롤 브롤스타즈 갤러리 이거 이렇게 딱 쳐- 검색하면은, 아 이게 제가 뭐 하냐면요, 이거 그 핸드폰이에요, 핸드폰. 아 근데 이거 이거 알프리즌이 너무 이게 이거 이거 왜 안 나오지? 그쵸, 뭐 다 먹히긴 하겠죠. 한덕수도 그러니까 아 이건 안 나오네. 이게 브로 이거 쳐 이거 쳐도 안 나오네. 아 몽골 어긴, 어긴 건지 알려달라고요? 잠깐만요. 제가 음 제가 일단은 정, 제가 정리한 바에 따르면은 아 제가 역시 검증까지 제가 뭐 검증까지 자 이거 보면은 첫 번째 계엄 공고문 공고 불이 이렇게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. 또 또 또 또 또 또 먹고 아 거도의 통치권 저거 그냥 저 건물 올라가지고 뭐야 저 이거 알프리 알프리즌이 이거 영상 음 안돼 알 알프리즌이 뭐야 저 이거 알프리 알프리즌이 이거 영상 이거 북닥이 레전 북닥이 뭐 레전드 플레이 이게 다른 유튜버를 좀 이렇게 아 이거 아 근데 사법부 근데 사법부가.
일단 프리즌은 확실히 논란이, <laughs> 프리즌은 일단은 확실히 좀 논란이 있긴 해요. <laughs> 아이, 미정계는 임마, 어? 오늘 일단은, 아이, 게이야스요? 아니, 뭐, 자기 뭐 자유죠, 네. 뭐. 아니, 그거를 왜 먹, 아니, 그걸 왜 먹어봐, 그걸 근데. 그걸 먹는 사람, 아이, 아이, 근데, 잠깐만. 태블릿 지금 나왔거든? 너 지금, 야, 프리즈나, 너 지금 너의 실체를 파, 실체를 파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요거는 이제 유튜브로 들어가면 안 되고, <laughs> 유튜브로 들어가면 안 되고, 구글로 들어가야 돼요. 구글로 들어가야지. 아이, 자꾸 이렇게 그, 아이, 봤어, 이미 봤어. 대종군 봤어. 아이, 그냥 이상한 데 자르니까. 허경영이 왜 나와, 허경영이 나가, 임마, 어? 허경영이 왜 나와.
아, 이렇게 컴퓨 안 해요, 저. 몇 주 전까지 했어가지고 그냥 끊긴 했는데 좀 이런 그래 좀 이제 뭘 알고 있거든요. 좀 어느 정도 누가 욕먹고 이런 거. 여기 부겔하는 사람 있어요. 부겔? 부겔하는 사람 중에서 그 근데 사실 부겔이 제 약간 뭔가 저 자체의 적은 아닌데 고의 파이트에서 뭘 봐? 아, 뭔 노래 저거 프리 부겔하세요? 아, 그니까 제가 <laughs> 빡 하면 돼. 아니, 제가 제가 저 오픈 채팅에서 사람이 있거든요. 근데 그 사람이 그 부겔에서 평판이 안 좋아가지고 그 누군지 아, 누군지 말 안 하겠는데 지금 여기 안에 있어요. 일단 확실히 그 이름 까, 그 이름 까도 되나요? 아이, 울제를 그냥 어? 울제를 왜 가 임마. 울제 안 해요. 그니까 음, 아이 그 핑계를 왜 가. 아, 근데 아니 내가 프리즌이 왜, 아, 저 근데 약간 좀 최근에 운 적가 딱 없어요. 아니 약간, 약간 마음은 평범하게 그 좀 그냥 사, 그냥 상하는 편인데 눈물 눈물은 잘 흘려요, 눈물은. 근데 아니 프리즌 얘가 뭐, 얘 뭐였지? 얘 왜가 평, 평판이 안 좋은 이유가 뭐지 얘가? 야, 나 알프리즌 얘가 안 되겠다. 이거 유튜브 들어가 봐야겠다. 이거 한번. 팬이에요? 감사합니다. 얘 본 채널 여친 없어요, 저. 아, 여친 안 써요. 아니 그 프리즌아, 너 현성이가 누구야? 어 이렇게 지금 아니 이거 신상을 다 깠는데? 신상을? 아니 이거 아니 신상을 다 깠는데 아예? 잠깐만. 아니 학교에다가 뭐 가족 뭐 생일 나이 이런 걸 다 깠는데 얘? 뭐야 이거? 어, 아니, 아니 이거 뭐야? 아 잠깐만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이거? 아니 프리즌아 이거 뭐야? 아, 이거 아니 이거 커뮤니티 글에 막 현성아 너 차 타면 삼십 분 거리인데 이거 뭐야?
아이, 자꾸 그, 나왔어요, 프리즌? 아니, 얘, 아니, 아니, <laughs> 광복 폭동. 광복 폭동은 뭐야, 광복 폭동을, 어? 아니, 그게 폭동이야. 그 민주화운동이지, 그냥. 누가 폭동이에요, 가지고. 그쵸? 뭐 전두환 말, 믿, 전두환 말만 믿을, 줄- 믿어가지고, 그냥. 음.